자, 지난 시간 배운 내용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뭘 배웠지? 원소 기호를 배웠어요. 그래서 화장실 가서 암기를 잘하고 있나요? <laughs> 자, 원소 기호를 표현하는 이유는 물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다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작은 기본 입자인 원자, 그죠? 가장 작은 기본 입자를 원자라고 한다고 했는데 그 원자에 이름을 붙여주면 그게 바로 원소고요. 이름은 한글로도 붙여줄 수 있고 영어로도 붙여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간편하게 모두가 알아볼 수 있는 기호를 사용하기로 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원소 기호라고 이야기한다. 그래서 여기 화면에 보면 원소 기호를 나타내는 방법과 여러 가지 원소 기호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교과서 이 몇 페이지죠? 자, 여기에 있는 교과서 지금 확인하지 마시고 화면만 보고 한번 대답해 보도록 하실게요. 화면만 보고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18개의 원소 기호가 표현되어 있어. 이제는 이런 게 눈에 들어와야 돼. 그죠? 그러면 하나하나 보면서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요 첫 번째 거 뭐죠? 채팅창에다 답을 써. <laughs> 뭐죠? 네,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이거 뭐예요? 그렇죠. 수소. 자, 요건 뭐였지? 헬륨. 그렇죠. 요건 뭐였죠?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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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튬. 그렇지. 자, 이거 C 뭐였더라? C. 고리, 고리, 고리 모양의, 그렇죠. 카본, 탄소. 그렇죠. 자, 요건 뭐였을까요? 이건 알지. 질소. 암모니아 만들 때 있었잖아. 오, 산소. 이건 나트륨. 자, 우리 소듐이라고도 이야기한다 그랬죠? 자, 얘는 뭐였죠? AL이야. A1 아니야. 예, Al. 알루미늄. 자, SI. 두 번째 글자 소문자 SI. 그렇죠. 모래의 성분. 유리 만들어. 예, 규소. 그죠? 자, 요거 사람 인자처럼 생겼다 그랬어? 사람인 황, <laughs> 인이에요. 자, 요거는 S라인 다이어트 황 됐어. 황. <laughs> 그죠? 자, Cl, 뭐였죠? 예, 염소. 자, K. 자, 이것도 읽는 방법 두 가지라 그랬지. 칼륨, 포타슘. 예. 근데 우리 보통 칼륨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Ca는 칼슘. 오케이. 자, Fe 뭐였죠? Fe. 그렇죠. 철. 그렇죠. 자, CU는 뭐였지? 구리. 그렇지. 얘들아, 자, AG가 뭐였죠? 그렇지. 노영, 은, 0, AG, 은. 그렇죠. AU는 번쩍번쩍 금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복습으로 한번 알아봤었어요.
자, 노트 7쪽도 한번 복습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 자, 다 본인들 맞게 썼겠지만 책에 없는 내용도 여기 들어있는 거 맞죠? 예, 쌤 제대로 쓰고 있는지 여러분 잘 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수소는 H, 오, 크다. 자, 헬륨은 He, 맞아요? 리튬은 Li, 오, 글씨 예쁘대. 자, 탄소는 C, 카본, 나트륨, 자, 소듐이라고도 하지만 우리 요렇게 나트륨이라고 읽어요. 알루미늄, A, L, 맞아? 규소는 S, I, 납, P, B. 다 따라 하고 있지? 칼륨, 그렇지. 오케이. 칼슘, 그렇지. 오케이. 철, 그렇지. 구리, 빠르니? 괜찮니? <laughs> 산소, 오케이. 염소, 이렇게. 금, 이거 AL이야. 금, A, U요. 인, P, 질소, N, 황, 황 됐다고. 은, 영은, <laughs> A, G, 그죠? 아이오딘, I. 자, 되시겠죠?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나온 아이들과 노트에 나온 아이들 모두 합해서 한 번으로 정리해 두시면 예, 더 좋겠죠. 어디다 붙여놓으라고? 화장실. <laughs> 자, 화장실에다 붙여놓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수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벌써 교과서 30쪽이에요. 교과서 30쪽. 자, 원소를 기호로 나타내면 뭐가 좋아요? 네, 구별하기 쉽고. 그쵸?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끼리도 의사소통을 편리하게 할 수 있다. 요게 바로 기호로 나타내는 두 가지 이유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밑에 보면 뭐 여러 가지 카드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원소 기호 익히는 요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죠? 예. 자, 밑에 보면 해보기에 원소기호 익히기 있잖아요. 예, 각자의 방법대로 해보면 되는데, 뭐 카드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 우리 쌤이 7페이지 QR코드에다가 올려준 게 바로 그거예요. 카드 뒤집으면서 앞장에는 원소기호, 뒷장에는 한글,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요. 학교 나와가지고 1시간 정도는 요거 하면서 우리 본인 각자 외우는 시간 쌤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할 내용은 이겁니다. 자, 분자는 원소 기호로 어떻게 나타낼까? 자, 우리가 원소 기호라고 하는 것을 배웠잖아요. 그리고 분자도 배웠잖아요. 그럼 이 분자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얘기했지? 분자는 예, 물질의 성질을 띠는, 여기다 적어주세요. 물질의 성질을 띠는 가장 작은 입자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거 원소 기호로 어떻게 나타낼까 이거지. 그죠? 자, 원자가 결합해서 만들어지는 분자의 종류는 매우 어때요? 다양할 수밖에 없지. 왜? 결합 방법이 매우 다양하니까. 결합 방법이 매우 다양하니까. 그죠? 자, 그러면 다양한 분자를 나타낼 때도 원소 기호를 사용하는 것이 어때요? 편리해요. 예, 원소 기호를 사용하면 편하다고 그래서 쓰는 거야. 자, 그럼 원소 기호를 사용하여 분자를 이루는 뭐를 알 수 있다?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 분자식이라고 부른다고. 자, 이거 기억할게요. 분자식을 이용하면, 분자식을, 원소 기호를 이용해서 분자식을 나타내면 원자의 종류와 수를 파악할 수 있다. 예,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렇죠. 자, 그럼 분자식은 뭐냐면 원소 기호를 사용하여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것. 이것을 우리가 분자식이라고 합니다. 분자식. 자, 그러면 넘어가서 분자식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나타내요. 자, 요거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분자식을 나타내는 방법. 분자식을 나타내는 방법이야. 자, 우리 노트에도 요거 기록해 두셔야 돼요. 자, 첫 번째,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원소 기호로 나타낸다. 자, 원자의 종류를 원소 기호로 나타낸다고. 원자의 종류를. 원자는 알갱이라고 얘기했고요. 원자의 이름이 원소라고 그랬잖아. 그것을 우리 기호로 나타낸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원자의 종류를 기호로 나타낸다. 종류를 기호로. 자, 다음 두 번째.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를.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야, 수. 자, 종류 표현했지? 그럼 수를 나타내야지. 원소 기호의 오른쪽 아래. 우리 아래 첨자라고 얘기하잖아요. 아래 첨자. 아래에 작은 숫자로 표시합니다. 뭐를? 개수를. 개수를. 단, 1은 생략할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수소 원자가 두 개가 있어요. 수소 원자. 얘도 수소 원자, 얘도 수소 원자가 뭐 돼 있지? 결합되어 있어. 수소 원자가 결합되면 뭐라고 얘기했죠? 수소 분자가 돼요.
그죠? 수소 원자끼리 결합해서 지금 수소 분자가 된 거야. 이렇게 수소 분자가 된 거야. 이걸 모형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요건 모형이고요. 모형이야. 그러면 이것을 뭘로 표현해 보자고? 그렇지. 분자식으로 표현해 보자고. 그러려면 자, 일단 수소의 원소 기호를 알아야 돼. 우리 수소의 원소 기호는 기억해야지. 뭐죠? 그렇죠. H, H. 그죠? 그 다음 수소 원자의 개수가 몇 개야? 하나, 둘 하니까 뭐라고 써야 돼? 그렇지. 2라고 쓰시면 돼요. 예. 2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류는 원소 기호로 표현을 하고요. 개수는 숫자로 표현을 하고요. 되겠죠? 종류는 여기다 써봐. 여기가 원소의 종류야. 그죠? 원자의 종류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기호로. 개수는 예, 원자의 개수는 숫자로 표현을 하고. 되시겠죠? 그럼 요것만 보더라도 아, 수소 원자가 두 개가 모여있는 수소 분자를 나타내는구나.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쓰세요. 이렇게. 되겠니? 자, 물 분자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모형 만들어 보셨죠? 기억하시죠? 자, 요 모형. 자, 산소 원자 하나와 수소 원자가 두 개가 있어. 지금 이것은 두 가지 종류의 원자가 함께 있는 거지. 따라서 원자의 종류는 뭘로 표현하라고? 기호로 표현하시라고요. 그래서 자, H가 두 개에 어떻게? H 수소 원자 두 개의 개수, 산소 원자 기호로 써야 돼. 한 개. 요거 한 개인데 이름 뭐 한다 그랬어? 생략할 수 있다 그랬잖아. 산소 원자 개수 1은 생략함이야. 없는 게 아니야. 산소 원자 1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수소와 산소의 원소 기호를 이렇게 써주고 각각 원소의 개수, 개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거 보도록 할까요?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분자의 개수를 나타낼 때는 분자식 앞에 숫자로 표시한대. 다시 말하면 분자가 몇 덩어리 있느냐. 분자의 개수야. 이제 원자의 개수가 아니라, 자, 여기는 원자의 수였잖아요. 원자의 수는 오른쪽 아래 작은 숫자, 분자의 개수는 분자식 앞에 숫자. 그래서 지금 보면 물 분자가 두 덩어리 있잖아요. 이 두 덩어리 있다고 얘기할 때는 앞에 큰 숫자로 적어줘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봐봐. 수소 원자 두 개에 수소 원자 두 개에 산소 원자 하나가 있는 물 분자 전체가 몇 개? 두 개. 그럼 봐봐. 이 안에, 요 덩어리 안에 들어있는 수소 원자 개수는 몇 개일까?
수소 원자 개수 몇 개야? 두 개씩 두 덩어리 있으니까 네 개지. 산소 원자 개수 몇 개일까? 한 개씩 두 덩어리 있으니까 두 개지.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예. 어려우신가요? 자, 분자식 표현하는 방법 1번, 2번, 3번. 자, 요 내용은 노트에다가 그대로 옮겨 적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분자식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를 원소 기호로 나타낼 수 있다고. 그죠? 원자의 멋을, 종류를. 따라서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수소 분자야. 그죠? 수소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는 뭐예요? 예, 요거예요. 그죠? 요거. 그래서 H, 원소 기호로 나타낸다 그랬잖아. H. 그 다음에 자, 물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는 수소 원자, 산소 원자 있는데 얘네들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이거 첫 번째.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를 원소 기호로 나타냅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 다음 자, 두 번째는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를 원소 기호의 오른쪽 아래에 작은 숫자, 아래 첨자로 표시합니다. 단 1은 어떻게 한다? 생략한다. 그죠? 자, 그래서 수소 분자 여기 나와 있죠? 수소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를 원소 기호, 수소의 원소 기호 아래에, 오른쪽 아래에 이렇게 수소 원자의 개수를 숫자로 표시합니다. 단 1은 생략합니다. 따라서 수소 분자를 분자식으로 표현하면 H2 요렇게. 요게 더 쉽잖아. 요거보다. 그렇지 않아? 이거 그림 그리는 게 쉽니? 아니면 수소 분자라고 한글로 쓰는 게 쉽겠니? 아니면 H2로 끝내는 게 쉽겠니? 당연히 요게 쉬워요. 그죠? 그래서 원소 기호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를 원소 기호의 오른쪽 아래에 작은 숫자로 표시한다고 했잖아요. 단 1은 생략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따라서 여기 볼게요. 자, 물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를 원소 기호와 아래쪽, 원소 기호와 함께 오른쪽 아래쪽에다가, 그러면 물 분자를 이루는 원소 기호는 H하고 O잖아요. 예, 그것을 이루는 원자의 개수는 수소가 2개, 산소가 하나인데 1은 뭐 할 수 있다고? 생략할 수 있다고요. 되시겠어요? 그래서 물 분자를 요렇게 표현할래? 아니면 요렇게 쓸래? 아니면 이렇게 쓸래? 요게 가장 빠르잖아. 되시겠죠? 자, 1 생략하는 거 요게 중요합니다. 여기선 포인트가 1을 생략한다야. 자, 분자의 개수를 나타낼 때 분자가 한 개가 아니래. 분자가 한 개가 아니어서 분자의 개수를 표현할 때는 어디다가 쓰냐면 분자식 앞에 큰 숫자로 표시하는 거예요. 분자식 앞에. 지금 보면 물 분자가 몇 개인 거예요? 한 덩어리, 두 덩어리가 있는 거야. 따라서 물 분자식, 분자식은 썼잖아요. 이 앞에다가 2를 적어주게 되면 물 분자가 두 개 있다란 뜻이야. 모형으로 나타내는 것보다 얘가 좀 더 편하다고요. 되시겠나요? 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분자식으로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쉽게 알 수 있었죠. 그죠? 그리고 물질의 종류를 구별할 수 있지. 어떤 물질인지. 그래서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분자의 분자식 나와 있잖아요. 마찬가지야. 원소 기호도 교과서와 노트에 나와 있는 원소 기호만 기억하듯이 분자식도 다른데 너무 많은 물질의 종류 엄청 많잖아요. 분자식 너무 많이 나오지만 교과서와 노트에 나와 있는 분자식만 일단은 암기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하나하나 해석해 줄 테니까 잘 봅니다. 자, 산소 분자는 그렇게 있는 거야. 산소 분자는 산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된 거야. 산소 분자가 되는 거죠. 그죠? 몇 덩어리 있어요? 한 덩어리 있는 거예요. 자, 염화수소 분자는 수소 한 개와 염소 원자 한 개가 결합된 거야. 이거 염화 아니라 그랬어. 그죠? 부를 때만 염화수소라고 부르는 거지. 뒤에서부터 염화수소. 하지만 이게 염화 아니고 염소예요. 그래서 수소 원자 한 개와 염소 원자 한 개. 적어두세요. 자, 암모니아 분자는 질소 원자 한 개와 일은 생략, 수소 원자 세 개. 요렇게 결합돼서 암모니아 분자야. 자, 일산화탄소 분자는 일산화탄소잖아요. 산소가 하나기 때문에 일산화탄소야. 뒤에서부터 산화탄소. 탄소 원자 한 개와 산소 원자 한 개. 자, 이산화탄소는 뒤에서부터 읽는 거야. 이산화탄소. 그래서 탄소 원자 하나. 자, 이것도 분자겠죠? 탄소 원자 하나와 산소 원자 두 개. 그래서 뒤에서부터 읽는 거라 했어. 이산화탄소. 요렇게. 되겠니? 자, 메테인. 자, 메테인 보통 어디에 쓰여요? 메테인. 방구. <laughs> 소, 방구. 자, 메테인, 사람 방구. 자, 메테인이죠. 이거 가스거든요. 탄소 하나에 수소가 4개. 탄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4개. 이걸 우리가 메테인 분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자식을 보면 예를 들어서 메테인 분자 CH4 또는 CH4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CH4를 보게 되면 이게 메테인 분자인데 굳이 메테인 분자라고 우리가 한글로 얘기하지 않아도요. CH4 안에는 원자의 종류 뭐? 탄소와 수소가 있음을 알 수 있고 수는요. 탄소 원자 하나와 수소 원자 4개가 있음을 알 수 있다고. 이해되세요? 예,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원숭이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구성 원자의 종류가 모두 같은 분자를 찾아보세요. 구성 원자의 종류가 모두 같은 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중에서 구성 원자의 종류가 같은 게 뭐 있니? 이거네, 이거. 요거하고 요거. 탄소하고 산소로만 이루어져 있지. 그런데 하나는 일산화탄소, 하나는 이산화탄소잖아요. 다른 물질이야. 그죠? 하지만 구성 원자의 종류만 같아. 그죠? 구성 원소만 같다라고 이야기하지. CO와 CO2. 같은 물질이라고 다른 물질이라고? 다른 물질이라고. 당연히 다른 물질이지. 일산화탄소는 먹으면 중독돼. 죽을 수 있어. 연탄가스. 쌤 예전에 마셔봤어. 죽을 뻔했어. 자, 이산화탄소는 날숨에 나오는 거야. 사람의 날숨에 포함돼서 나오는 거고 식물의 광합성에 필요한 거. 완전 다르죠? 예, 완전 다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분자식을 보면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쉽게 알 수 있고 물질의 종류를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O2만 보더라도 산소예요. 호흡하는 산소 분자예요.
HCl만 보더라도 이거 염화수소 분자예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끔 연습하셔야 한다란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날짜 쓰시고요. 자, 단원명에는 기호로 나타내는 분자까지만 쓸게요. 기호로 나타내는 분자. 그렇죠. 학습 목표는요. 여러 가지 분자를 원소 기호로 나타낼 수 있다. 낼 수 있다. 쌤 엄청 천천히 하고 있는 거 알지, 얘들아? <laughs> 왜냐면 너희들 4월 이제 수행평가를 이온식 파트를 봐야 돼. 그래서 등교하고 나서 이온식 들어가고 실험 조금 해보고 하게 되면 한 4월 셋째 주 정도에 수행평가 하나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천천히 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자, 정리칸 보도록 할게요. 자, 정리칸은 분자식의 정의는 우리 몇 페이지에서 보면 알 수 있냐면 교과서 30쪽 제일 아랫줄. 아유, 뭐 이렇게까지 다 알려주네. 그렇지 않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분자식 나타내는 법. 자, 분자식 나타내는 법은 어디 쓰라 그랬지? 그렇지. 31페이지 1번부터 3번까지. 되겠니? 이렇게 선생님이 이따가 강의 끝난 다음에 노트 정리할 시간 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2번 볼까? 자, 여러 가지 분자식 최대한 많이 써보재. 최대한 많이 몇 개까지 써보냐면 10개. 자, 10개 각자 알아서 써보는 거야. 자, 물부터 시작해서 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뭐 산소, O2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0개. 교과서 뒤지고 노트 뒤져가지고 10개. 안 되면 나름대로 검색해가지고 10개 채우시면 됩니다. 뭐 뒷장도 나와 있고요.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분자식이야, 분자식. 이온으로 넘어가시면 안 되고요. 36쪽부터 나와 있는 물질들은 쓰시면 안 돼요. 그건 이온이기 때문에 다르고요. 그 분자식이니까 우리가 지금 다뤘던 분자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잘 모르겠는 것들은 검색해. 분자식이라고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 분자식의 한글 이름 쓰시고 그 다음 분자식 쓰시고 아시겠죠? 예, 그거 적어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노트 필기하는 시간 줄 테니까 그때 하시고요. 자, 퀴즈를 한번 맞춰보세요 했는데요.
해야지. 너희가 해야지. <laughs> 답은 다음 시간에 알려줄 거야. 그러니까 스스로 찾아가지고 한글 이름으로 쓰는 게 아니라 분자식으로 쓰세요. 분자식으로 표현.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번 시간에 다 들었으면 가능하죠. 예, 다 교과서에 나오는 부분이어가지고 예, 분자식으로 표현해 주시고요. 노트 4번, 5번, 6번 예, 마무리 하셔가지고 예, 오늘은 노트 8쪽을 업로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트 8쪽 업로드. 노트 8쪽 업로드.